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늘 소스를 곁들인 마늘 수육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파를 먼저 손질할 건데요. 1.5cm 이상 두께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마늘은 꼭지 제거 후 살짝 으깨 주시고 취향에 따라서 잘게 다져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다진 마늘은 요리 그릇에 담아주시고요. 추가로 소금 1 작은 술 넣고 식초 2큰술, 설탕 1큰술, 물은 3큰술 넣고요. 참기름 1 작은 술 넣어주세요. 자, 다음 골고루 섞어주시고요. 샐러드랑 드셔도 아주 잘 어울려요. 자, 삼겹살은 먹고 싶은 만큼 준비하고요. 저는 반은 수육 해 먹을 거고 나머지 반은 제육볶음 해 먹을 거예요. 자, 팬에 양파를 먼저 깔아주시고 그 위에는 돼지고기를 올려줍니다. 자, 다음 뚜껑 덮고 약불에서 30분 이상 조리해주시면 되고요. 불이 세면 저처럼 약간 탈 수 있으니 미리 물을 부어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자, 조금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다면 팬에 살짝 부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겉은 바삭하고 안은 굉장히 촉촉합니다. 자, 고기 익히는 동안에 보통 옆에서 비빔면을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평상시 끓이는 대로 준비해 주시면 돼요. 찬물로 면도 헹궈주고 소스까지 넣어 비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돼지고기는 따뜻할 때 최대한 썰어주시고요. 두께는 본인 먹고 싶은 대로 썰어줍니다. 사실 통으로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수육을 접시에 먹기 좋게 잘 담아주시고요. 옆에는 준비해둔 비빔면을 올려주면 됩니다. 이대로 드셔도 맛있어요. 만들어 놓은 마늘 소스까지 끼얹어 주시고요. 안 올리고 찍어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대파와 고추도 한번 준비해 봤고요. 자, 이렇게 마늘 소스를 곁들인 마늘 수육이 완성되었습니다. 마늘과 새콤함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꼭 만들어서 드셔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